신용협동조합은 그 지역, 또 종교, 단체, 그 공동구역 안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상호금융을 통해서 경제 활동을 돕고 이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이바지하는 금융협동조합 단체입니다. 현재 902개가 있고 자산규모로는 76조 원 정도가 됩니다. 신협 협동조합 얘기를 하면 1850년대로 올라가죠. 라이파이젠 독일 농촌신협이 시작됨으로 인해서 그동안 이제 산업혁명을 통해서 쭉 협동조합 운동을 하다가 우리나라에는 1960년도에 그 메리가별 수녀님이 메리놀 선교회에 입교하시는데 1960년도에 우리나라로 부산 메리놀 병원에 발령을 받아 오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신용협동조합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산에서는 그 메리가별 수녀님이 하고 서울에서는 장대익 신부님이 명동에다 카톨릭 중앙신협을 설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과 부산에서 양대 축으로 신용협동조합 운동이 거세게 일어나게 됩니다. 대건신협은 1968년 4월 24일에 창립이 되죠. 전동성당에서 자산 출자금 13,810원, 조합원 60명 가지고 처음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는 조합원이 21,400명, 5월 말 기준으로, 그리고 자산은 3,270억 정도, 그래가지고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과거에 1990년도경에는 1, 2위를 다퉜습니다. 근데 지금은 20위권 정도로 밀려나 있습니다. 대건 신협에 어떤 주창할 수 있는 부분은 장학사업을 하는데 1년에 3천만 원 정도, 지금까지 1,500명 정도가 5억 5천 정도 장학금을 지급했고, 또 사회공헌 사업으로 매월 조합원들한테 생일자들한테 축전 보내고 생일 선물 보내주고, 또 매 연말이면 김장 담그기, 그리고 쌀 10kg짜리 되도록이면 많은 시민들한테, 많은 조합원들한테, 아니면 조합원이 아니라도 정말 불우한 사람들이면 이렇게 지급을 하고 있고요. 대건신협은 전주 시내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100억 돌파되는 시점에 제가 86년도에 대건신협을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당시 분위기는 남부시장이 그 당시에는 활성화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재래시장이 제일로 좋았습니다. 그래서 돈이 이 80년대 후반 90년대 초에는 아주 돈이 이 남부시장이 시글시글 할 정도로 많았어요. 그리고 지금같이 신용카드가 없었던 시대라 모든 게 현금거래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우리 직원들이 그 당시에는 파출수납을 나갔어요. 가방을 들고 집집마다 가가고 방문해서 조합원 서비스 차원에서 돈을 걷어가지고 저금을 대신 시켜드리는 거죠. 맹군이 혼자 보는 가게에서는 그 주인이 나가서 돈을 저금을 할 수가 없어요. 가게 문을 닫고 나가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금암동 이쪽까지는 전부 다 직원들이 나가서 그 부분을 커버를 해줬죠. 대건신협은 그런 위기는 없었고요. 신협은 특정 개인의 회사가 아닙니다. 조합원들의 이 모임이 조합원들이 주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호신용금고하고 신협하고는 괴리가 굉장히 맙니다. 신용협동조합은 조합원들이 주인입니다. 조합원들이 참여하고 조합원들이 총회를 통해서 대표자를 뽑고 조합원들이 직접 투표로 모든 것을 집행하기 때문에 제1금융권하고 제2금융권하고 이제 물론 금리 차에서는 확연히 드러나죠. 제1금융권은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통해서 금리 결정을 해서 일반 고객들한테 금리를 받죠. 근데 이 신용협동조합은 우리가 스스로 조합원들한테 자금을 모아가지고 우리는 기준금리가 조합원들의 정기예탁금 1년 금리가 우리 어떤 기준금리가 되는 것이죠. 신용협동조합이 설립하면서 커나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이 어떤 결집력이 필요합니다. 초창기에 카톨릭 신학교에서는 그 교양과정에 협동조합론이라는 교양 과목을 이수를 하게 했어요. 그래갖고 이 사람들이 나가가지고 각 성당에서 신용협동조합을 하나씩 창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각 성당 밑에는 신용협동조합이 다 하나씩 있습니다. 왜? 열악한 환경에서 우리들끼리 경제 공동체를 만들어서 우리들끼리 돕자. 이것이 신용협동조합을 처음 만들어서 창립해가지고 성장할 수 있는 근간이 카톨릭 신부였다. 이게 5월 12일 날 이 대전 연수원에서 메리가비엘 수녀님하고 장대익 신부님 추모식이 있었어요. 이분들은 대한민국의 신협의 선구자입니다. 신용협동조합이 카톨릭이 없었으면 대한민국에 존재를 안 했을 겁니다. 우리는 그 당시에 이 주산을 몰랐으니까 그 당시엔 그 전자계산기를 못 쓰게 하더라고요. 저녁 12시까지 가서 이 주산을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석 달 다녔더니 이것은 정말로 내가 몰라서 그렇지 어떤 기능이더라. 그 뒤에도 대학교, 대학원 스스로 시간 저녁에 뭐 주경야독 하면서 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렸을 때 꿈은 저는 교직자 집안이라 선생님입니다. 상업교육 자격증이 있습니다. 아니 2015년도 2월부터 상임이사직을 맡고 있고요. 지금 평사원의 보기에는 신협의 꽃이 상임이사죠. 과거에 고졸학력으로, 근데 그런 과정 속에서 자기 혁신, 부단한 노력이 필요했고 열정이 필요했고 자기 노력 덕분에 또 어떤 조합원들의 유대관계, 모든 것이 본인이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일어설 수 없는 그런 과정 속에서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 지금에 이르렀다고 생각해요. 신협이 일반 금융기관과 다른 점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주인이 다르다. 신협은 조합원이 주인이라는 것이고, 또 이익배당금은 신협은 조합원들한테 다 돌아갑니다. 똑같이 민주적 원칙에 의해서 1인 1표씩을 줍니다. 그래서 이사장 선거라든가 임원 선거 있을 때 본인이 직접 투표를 합니다. 상임이사 기간 동안에 지금 2020년도에 지금 5천억, 또 그 이후에는 1조 원 시대를 한번 열어보고 싶은 게 전주에서 신용협동조합에서 1조 원 신협을 하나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신용협동조합이 나가야 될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지금 현재 신용협동조합은 저금리 시대에 여수신 업무로는 살아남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복합, 융복합 금융사업이 돼야 된다. 그리고 조합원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밀착 경영을 통해서 융복합 신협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지금 우리 중앙회장님도 선창하고 계시는 것이고, 융복합이라는 게 스페인의 몬드라곤 협동조합이 있어요. 스페인의 몬드라곤 신협은 120개가 협동조합이 모여서 몬드라곤 그룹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연매출이 한 22조 정도, 스페인 재계 10위랍니다. 우리들도 거기를 견학을 갑니다.
이 협동조합 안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전주에서도 우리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융복합 신협을 만들 것인가, 이것을 고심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조합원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복지를 위해서 다가갈 수 있는 부분, 예를 들어서 조합원들의 복지라면 지금 장례식장을 개설한다든가 노인병원을 개설한다든가, 젊은 사람들은 지금 모바일 뱅킹에 기대어 가지고 협동조합을 잘 모르거든요. 우리는 지금 젊은 조합원들 확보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홍보도 많이 해야 되지만 조합원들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융복합 신협을 만들어서 더 많은 조합원들, 더 많은 시민들한테 복지 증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